소속사와 법적 분쟁을 벌이고 있는 클라라 씨가 SNS 문자 메시지를 놓고 소속사 측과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클라라 씨가 소속사 회장에게 노출이 있는 사진을 전송한 사실이 알려져 세간의 시선을 끌고 있는데요. 클라라 씨는 이에 대해 어떤 입장을 밝혔을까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성적 수치심 발언으로 논란을 빚고 있는 클라라와 소속사 회장의 문자 메시지가 공개되면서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민사소송에서 클라라는 소속사 회장이 자주 문자를 보내면서 관계가 틀어졌다고 주장했는데요. 지난 십구일 한 매체에서 공개한 문자 내용에 따르면 회장님 굿모닝이라며 클라라가 먼저 대화를 시작하고 회장이 답변하는 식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문자는 클라라와 소속사 회장이 전속계약을 앞두고 몇 차례 미팅을 가진 후로 추정됩니다. 클라라는 저도 이제 모든 일이 끝나고 베쓰했어요. 오늘도 너무 멋지셨어요 라며 만남 이후 소감을 전했습니다. 해외 출장을 갔을 때 클라라는 세부 촬영 소식과 함께 현지 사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계약이 진행되면서 클라라는 일부 조항의 삭제를 요구했고 소속사 회장은 그녀의 뜻대로 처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클라라는 촬영 중이라며 타이트한 운동복을 입은 사진을 보낸 뒤 회장님 저랑 함께 하시면 즐거우실 거예요 라는 문자를 보내 시선을 끌었습니다. 또 언더웨어 촬영이라 또 굶는다며 비키니를 입은 사진을 전송했습니다. 얼마 뒤 어때요 라며 언더웨어 사진을 보낸 클라라. 매혹적이라는 회장 답변에 그녀는 회장님 사진 보는 눈이 정확하시네요. 알아봐 주셔서 기뻐요 라고 응답했습니다. 문자가 공개된 지 하루가 지난 이십 일 클라라 측 법률 대리인은 보도자료를 통해 공개된 문자 내용은 소속사에 유리하게, 클라라에게는 불리하게 보이도록 일부만 선별돼 편집됐다며 SNS 메시지 전문을 첨부했습니다. 이어 클라라가 소속사 회장에게 보낸 사진들은 공개적으로 찍은 업무상 화보 사진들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소속사 회장을 유혹하기 위한 것이 아니며 소속사 측 창구 역할을 자원한 회장에게 보낸 업무적 용도의 사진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클라라와 소속사 회장이 주고받은 문자 중 클라라 측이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는 원본 내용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클라라 측에서 공개한 SNS 메시지 전문 중 특히 문제 삼았던 것은 지난 구월 십구일 새벽 열두 시 삼 분부터 오 분 간격으로 보낸 소속사 회장의 문자였습니다.
소속사 회장은 내일 만날 때는 너의 진심을 알고 싶어. 내가 회사 오너이지만 모든 일을 알 수도 관여할 수도 해서도 안 되기에 회사와의 일 관계는 회사 대표나 법무실, 매니저하고 나에게는 정말 필요한 것만 이야기해줘. 너와 만남이 다른 연예인들과는 다르게 신선하고 설레고 그랬었는데 왠지 마음이 답답하고 무거워서. 와인 마시다 보니 너 생각이 나서 그런다. 내일 좋은 만남이 되자라는 문자를 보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와인 마시다 보니 너 생각이 나서 그런다. 이 내용은 앞서 한 매체에서 공개한 문자 메시지에는 빠져있던 내용이었습니다. 또 지난 팔월 소속사 회장이 보낸 문자 메시지 중 특히 김 씨와의 관계는 너 입장에서는 힘들겠지만 한 번은 넘어야 할 산이야. 김 씨는 너하고 평생 볼 사이라고 이야기하고 다니니까 좋은 사람 많은데 두고두고 후회할 결혼을 할 것은 아니잖아 라는 내용을 두고 클라라 측의 주장이 이어졌습니다. 클라라 측은 클라라가 추천하고 소속사가 동의하여 소속사의 직원으로 들어간 김 씨에 대해 결혼할 사이라고 오해하고 지나친 경계심을 표현하였고 결국 김 씨를 합리적 이유 없이 회사에서 쫓아냈다는 입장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같은 날인 지난 이십 일 클라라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저는 어제 정식 재판을 시작하기도 전에 언론 재판에서 사형을 받았고 여론 재판에서 사형 확정을 받았다는 장문의 글을 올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해당 글을 통해 클라라는 무엇보다 가장 황당하고 어이없었던 것은 분쟁 와중에도 여러 번 개인적인 사생활을 공유하지 않겠다고 분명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회사가 너를 관리하기 위해서 개인적인 스케줄은 물론이고 심지어 여배우의 생리 주기까지 알아야 한다는 말이었다고 털어놨습니다. 클라라의 소속사 측은 다수의 매체를 통해 이십 일 오전 클라라 측이 문자 메시지 전문이라며 공개했지만 그것은 전문이 아니다. 우리에게 전문이 있지만 현재로서는 공개할 생각이 없다고 뜻을 밝혔습니다. 수사기관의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법의 판단에 맡기는 게 낫다는 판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클라라 측 법률 대리인은 클라라가 칠월 말 스마트폰을 물에 빠뜨려 휴대전화가 망가졌다. 해당 내용이 우리가 갖고 있는 문자 메시지의 전문이 맞다고 주장했습니다. 클라라는 소속사를 상대로 전속계약 무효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소속사 측은 클라라를 공갈 및 협박 혐의로 형사 고소한 상태인데요. 이런 가운데 클라라와 소속사 측은 문자 메시지를 놓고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문자를 공개한 것 자체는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문자의 내용 자체가 명예를 훼손한다거나 상대방을 모욕한다면 그것이 별개의 어떤 뭐 불법행위로서 문제가 될 수는 있죠. 내용 자체는 당연히 어떤 증거 자료가 될 수 있을 것이고요. 두 사람 사이에 서로 주고받은 문자를 공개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증거로 쓰이는데 문제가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한편 클라라는 지난 십팔 일 홍콩 국제영화제에서 상영할 단편영화 촬영을 위해 현지로 출국했으며 이후 미국으로 건너가 해외 활동을 이어갈 계획을 밝혔습니다. 당당한 이미지의 섹시 아이콘으로 이름을 알려왔던 클라라. 그녀의 향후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